님들 오늘이야말로 술 한잔 해야 될 때라고 생각 안 드세요? 아, 한 잔 갖고 와야 되나? 오늘은 제가 한 잔 마시겠습니다. 이야. 저는 제가 좋아하는 백세주 한 잔 하겠습니다. 술 가져온 사람! 짠. 오늘은 이거 백세주 한 병만 마실 거라 딱히 취하진 않을 것 같아요. 이랬는데 막 잠시 후 여러분들, 제가 지금 발음은 이래도 취하진 않았어요. 근데 백세주 양 많지 않아? 그냥 소주잔, 소주병 같은 느낌? 이제 저는 술병의 3분의 1밖에 안 남았습니다. 나도 뭐 빠르게 마시는 것 같은데? 나 되게 빨리 마시는 것 같은데 <laughs> 벌써 술 2병 마시고 2병 더 사오겠다는 사람 있으니까.
여친한테 그런 주접해주면 인중에 중력자탄 터지던데.
야, 연애하는 사람들 진짜 부럽다. 연애 근데 100년 만년 갈 것 같냐? 행복해, 어? 행복하라고!
자희님 곧 있으면 클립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 말했어, 이씨. 아, 다들 적셔. 한잔해. 한잔 해완. 아, 다 마셨어. 아이스와인 가져올까? 아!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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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저한테 미련 있으세요?
네. 미련 있냐고요?
네.
제가 만약 있다고 하면 어쩔 건데요?
<laughs> 존나 가식적이네.
<laughs> 이거 뭔 소리야? 왜 그러세요? 술 마셨어요, 님?
예.
인생에 무슨 일이 있길래 이렇게 술을 마시고 있냐?
인생 있습니다, 예? 남들은 다 자기 가정 가지고서 꾸리고서 그러고 있는데 이 자식아 행복하냐?
인생이 왜요? 예예. 약간 만족하는 것 같기도. 아니, 안 행복해.
나쁜 놈.
아, 슬퍼.
아, 나는 혼자 술 먹는다.
아니, 같이 마실까?
까이끼야, 씨. <laughs>
아, 왜?
나쁜 말 했대. 미안. 이쁜 말만 할게.
나한테도 이쁜 말만 좀 해봐.
싫어, 이 새끼. <laughs>
<laughs> 사이코패스야?
그랬어.
아니, 술 얼마나 드셨어요?
백세주 한 병.
아, 백세주 한 병. 아, 그래도 한 병은 본인 주량 좀 넘기신 거지 않나.
천천히 마시겠습니다. Slowly.
Slowly. How about not anymore?
Not anymore.
Yeah. 그러니까 그만 마시진 않을 거죠?
소주 한 병 마셨습니다. 13도예요, 백세주.
네, 저도 예, 알죠.
뭘 알아, 니가.
아는데. 나도 많이 아는 게 있어.
니가 뭘 알아?
왜 사람 바보 취급.
내 마음 저도 몰라.
전화 왜 했어 그래서?
끊어.
심심해서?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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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끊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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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지마.
안녕히 주무세요.
쥐이 확 올라와요.
아니, 뭐예요? 어디 가실라고요? 아, 이것 때문에 그냥 전화하신 거예요?
에.
아니요. 분명 다른 이유가 다 있을걸요.
없어요.
아니 본인 그럼 주무시러 가시나요?
저 지금 졸려요.
아니 졸리는 건 알거든요. 이제 술 취하시면.
네.
근데 이제 방송을 끄고 주무셔야지. 왜냐하면 전기세 나가잖아요. 그거 누가 감당합니까? 예?
저 원래 컴 켜놓고 자요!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그러니까 컴은 또 되는데 이제 모르는데 이제 방송은 켜고 자야 된다는 건 전 정확히 알고 있죠.
아닙니다. 네가 나에 대해서 뭘 알아. 됐습니다. 됐습니다. 괜찮습니다.
아니죠.
감사합니다. 예, thank you.
아니죠, 아니죠. 아니 No, no thank you, no. Hey, you smart girl, listen to me.
자아를 가지기 시작했다.
I'm smartphone.
You are smart tablet, man.
타블렛, 요, 진화맨.
Yo, yeah. 아니, listen, listen.
아파폰이 어디 있더라 키키키키키.
What, what.
이게 컴퓨터는 키고 자도 되지만 뭐 불러드릴까요?
예, 예. 아, 재밌다. 노래 하나 부르실래요, 0828님?
본인 듣고 싶은 거 아무거나 바로바로 준비되어 있고요. 우리 누님 신나게 해드리려고 하면은
빨간망토를 위한 늑대인간 이야기 해주시죠.
언니 오랜만이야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그런 노래는 모르겠고요. 빨간 망토를 사랑한 늑대는 있거든요.
네, 그거요.
그거 불러달라고요?
네.
아이고, 라이브 빡센데. 일단 잘 알겠고요.
네.
언제든지 제가 필요하시면은 연락 주시면은.
됐어, 안 필요해요. 끝난 사이에 공파님 행복하세요.
안 죄송한데 안 끝났어요.
다른 새 인연 찾아서 좋은 사람 좋은 사랑 하시고요.
누가 끝났대요?
저도 다른 사람 찾아 행복을 떠나 이만 이 속살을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히 계세요.
아 네네. 제가 흑하는 모습 그렇게 보고 싶다면은 흑하리파가 꼭 해보세요.
0828님! 흑화 보여주실? 고고고고 유튜브가. 너 나 없이 행복하더라.
아 진짜 한번 해보세요.
정말 나 이제 잊은 거니? 이렇게 빨리 변할 줄은 몰랐어. 벌써 그렇게 다른 여성분들과 특히 3명이랑 그렇게 그렇게 하다니. 너 정말 대단한 친구구나.
이제 여성이라는 단어를 표현을 할 때는 제가 그 사람을 봤을 때 이제 인간으로 치부하냐 마냐를 먼저 좀 따져봐야 되는데요. 저는 이제 걔네들을 여자 인간으로 대하지 않고요.
됐어. 그거는 그냥 혼자만의 생각이야. 우리 시청자 입장으로 봤을 때는 전혀 그렇지 않았어.
그거 인쇄체라고요?
넌 단지 행복한 스트리머 중에 하나였다고.
예? 그게 행복해 보였다고요?
네.
저 진짜 거의 그냥 처음 가보는 그 유치원에서 길 잃어가지고 선생님 찾으려고 하는데 얼음 넣고 애들만 하루 종일 붙어가지고 아저씨 어디서 오셨어요?
지랄하지 마세요.
하는 그런 분위기였어요.
아니, 세옴님이 여자로서 어땠을 때 술 마셨잖아요.
네.
그거 왜 마셨어요? 유튜브 각이라고 한다, 기가.
아니 근데 그게 아니면은 애초에 제가 방송하는 이유가 없는데요, 그러면?
유튜브 각이 아니면 방송한 이유가 없어요?
네.
그럼 나 여태까지 유튜브 각이었던 겁니까?
그러니까 다른 여자는 여자가 아니다.
못 가, 이 자식아. 못 가.
아, 나 진짜 이 아줌마 보소. 저는 뭐 욕 못하, 저는 뭐 욕 못하는지 압니까?
아줌마? 너 아줌마 너랑 다 했어? 야, 나 아주 앞에 3짜리도 아니고 너랑 똑같은 이야, 이 자식아!
어?
아줌마!
나도 취했어 임마!
너 장난해, 이 자식아. 너 술 한잔도 안 마셨잖아!
나도 막 나갈 수 있어 임마! 어?
못된 놈의 자식! 야! 야, 이 개자식아!
그래!
나쁜 놈의
뭘 내가 개다 임마.
그래, 넌 개니까 왈왈거려. 나 아줌마 아니니까 말 취소해 이 자식아.
오케이 취소. I'm sorry.
어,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허당당당. 야, 이제 꺼져. 너 볼일 다 봤어.
야, 누나 항상 그런 식이지?
응, 맞아. 이제 이런 나한테 실망 좀 해줘.
오히려 더 매력적이야 너란 여자. 어떻게 이렇게 맨날 파고파고 들면 새로운 모습들이 나오지?
공파야, 나 너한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었어.
뭐
병신.
안 사?
아, 나 병신이래. 나 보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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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됐어, 상처받았어.
자, 봐봐봐봐봐봐봐. 누나 혹시 아니 내 논리를 한 번만 들어봐.
반성하고 있잖아. 내가 죽어야지 뭐.
자, 누나 글을 써가지고
아, 술 한잔 해야겠다.
글을 <laughs> 그라가스야?
으아, 아, 달아.
저기 누님 많이 드셨습니다 오늘.
네. 이제 미안하지만 우리 헤어진 사이입니다. 주제 파악 중.
저희가 언제 헤어졌죠? 본인 술에 취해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생각을 제대로 못하시는 것 같아요. 저희 사실 우결하고 있었습니다 계속.
아니, 님, 저 좋아하세요?
아니 그렇다고 어쩔 것이냐고요.
그럼 통화 끊어야지. 내 알 바 아니니까요.
<laughs> 여보세요.
예, 술 마셔 술.
여보세요.
술이 참 달단다.
왜 전화하셨어요?
예?
왜요?
제가 전화를 했다고요?
왜 그러셨는데요?
제가 언제요?
공파님.
아, 예.
꺼져.
아, 누나가 전화했잖아.
끊어 그러면.
이게 맞죠?
싫어, 안 끊을래. 전화 또 할 거잖아.
안 할게.
왜 어디 가시게요?
잠깐 눈 좀 붙이게요.
안녕. 누나 근데 방송 끄고 잘 생각은 없어? 왜? 응? 됐네.
나 앉아.
아, 안 자지 안 자지. 아, 깜짝이야. 안 자잖아 누나.
앉아. 그럼.
잠시 눈만 감는 거야?
응. 나 졸려.
졸려. 근데 누나 그거 뭔 줄 알아? 이렇게 잠들어 버리면 컴퓨터 울어. 컴퓨터도 자고 싶은데 왜 누나만 자고 컴퓨터는 안 꺼?
아싸 양자희야 다 큰 소리 마십시오 누님.
어떡해.
어떻게 한번 다 같이 자보겠습니까?
아니?
왜?
나 술 깨고 자야겠어.
얼마면 자자자자자 선생님, 자 오리
이렇게.
자희
엄마.
멍멍 공파.
싫어요.
이상하다.
자희씨 방종 눌러요.
분명 동물들이 계속 나오고 있었는데 왜 씨발놈이 갑자기 중간에 태어나는 거지? 누나 갔네. 자, 만약에 10초 안에 대답 안 하면은 당신이 저를 좋아하는 걸로 인지하고 있겠습니다. 자, 일어나셔야 될 거예요 분명. 자, 10
씨발.
일어나라고! 깜짝이야 이씨. 그러고 잠이 깨가지고 지금까지 못 잔 거예요. Oh my god, holy shit, what the fuck.
안녕.
안녕.
나 자러 가도 될까?
당연하지 누나. 근데 이제 방송은 꺼야 되는 거 알지?
알겠어. 오빠 고마워.
아니, 누나 고마워. 지금 바로 꺼야 돼 누나.
여러분들 저 가보겠습니다. 너무 많이 잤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